많은 분들이 영어가 너무 빠르고 잘 안 들린다라는 얘기를 해주시는데 오히려 미국인 친구들은 한국어 들을 때 뭔가 천천히 부드럽게 들려서 따라 발음하기 쉽다라고들 얘기를 해요. 그런데 영어는 반대로 우리 귀에 빠르게 들릴 수밖에 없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런 문장을 원어민들이 절대로 I wish it could 이런 식으로 발음하지 않고요. I wish it could be like this all the time 이렇게 말을 하는데 특히 wish 같은 게 우리는 한국어로 적을 때 wish라고 이음절로 적잖아요. 그래서 막 wish list 이렇게 내가 사고 싶은 것들 살 때 그렇게 말을 하기도 하죠. 그리고 이런 조동사도 could라고 우리는 이음절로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원어민들은 could 일음절로 발음을 하거든요. 그런 게 합치다 보면 우리는 다 뭔가 이음절로 점점 늘어나도록 생각을 하는데 영어는 다 일음절로 스타카토로 치듯이 I wish it could be like this all the time. 빠르게 숑숑숑숑숑 이렇게 지나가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이거를 우리가 극복하려면 역으로 입을 이용해서 원어민과 똑같은 속도로 그 음절을 정말 탁탁탁탁 치듯이 영어의 그 짧은 음절 지켜서 말을 해보면 돼요. 사람의 입과 귀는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오늘 이런 빠른 영어도 잘 따라잡을 수 있도록 같이 리스닝 훈련 해볼게요. 오늘의 장면 먼저 들어보세요.
I wish it could be like this all the time. I wish it could be like this all the time. I wish it could be like this all the time.
Me too. But it can't.
Well, why not? I mean, if we.
It just can't.
네, 여러분 잘 들었나요? 한 번만 더 들어볼게요.
I wish it could be like this all the time.
잘 보면 I wish it could be like this all the time. It could be 라고 할 때 could be 아니죠? could 일음절로. 그리고 이 C 발음이 좀 뒤쪽에서 발음되거든요. could 이렇게 좀 입을 앞쪽에서 쓰게 되면 입술도 좀 내밀게 되면서 could, 한국어는 또 우라고 적잖아요. 그런데 영어 C는 k 이쯤에서 발음이 돼요. 그래서 여기 뒤쪽에서 k 뭔가 그 약간 가래 끓을 때 그런 쪽에서 나는 바람 빼는 소리예요. 거기에서 소리를 내면 could 이렇게 일음절로 하기가 쉬워요. 혀를 뒤위치에 대면서 I wish I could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리고 like 이것도 like 아니면 like 이렇게 삼음절로 잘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일음절이에요. Like I에 강세를 주고 마지막 e는 없다고 생각해 주세요. Like, like this, this 이것도 당연히 일음절이에요. 그러니까 다 일음절이에요. 우리는 약간 다 이, 삼음절 정도로 인지를 중간중간 하게 되는데 다 일음절이니까 너무 빠르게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똑같이 우리가 카피를 해볼 거예요. 여기 아나가 말하는 그 속도 그대로 다 하나하나 하나 일음절로 말해볼게요. 시작.
I wish it could be like this all the time.
그리고 강세가 could랑 time에 좀 더 있어요. I wish it could be like this all the time. 그래서 이제 could랑 time에 좀 더 강세 주면 되고요. 이거는 항상 이랬으면 좋겠다예요. It can 보다는 it could처럼 조동사의 이제 과거형을 이용을 해요. 과거형으로 말하면 좀 공손한 그 말투를 쓸 수 있는데 좀 힘을 빼는 게 조금 안 이뤄질 수도 있지만 이럴 수 있다면 좋을 텐데 그런 느낌으로 말할 수 있거든요. 엘사가
Me too.
Me too. 나도 그러면 좋겠어.
But it can't.
Well, why not? I mean, if we.
It just can't.
But it can't. Why not? It just can't. 얘네도 다 일음절이에요. Just 아니고 just, st 이런 식으로 바람 빼면서 일음절이고 can't 이것도 t 바람 빼면서 일음절이에요. 그래서 이 모든 문장이 다 일음절이기 때문에 영어가 빨리 들리는 이유 중에 하나인 일음절이 많다. 그거를 좀 연습을 하기가 굉장히 좋은 문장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세 번 카피할 거예요. 아까 저랑 한번 해본 것처럼 입으로는 똑같이 다 일음절로 발음하시고 그 다음에 머릿속에는 의미 굴리면서 세 번 카피해 볼게요.
I wish it could be like this all the time. I wish it could be like this all the time. I wish it could be like this all the time. Me too. But it can't.
Well, why not? I mean, if we.
It just can't.
그 다음 장면 들어보세요.
Excuse me for a minute.
Glad I caught you.
Hans. Excuse me for a minute.
Glad I caught you.
Hans. Excuse me for a minute.
Glad I caught you.
Hans.
네, 여러분 잘 들었나요? 이 아나가 말할 때 음절에 대해서 우리가 좀 배울 수가 있는데요. 한 번 더 들어보면
Excuse me for a minute.
Excuse me for a minute. 여러분 이때 ex 거의 잘 안 들리지 않았나요? 특히 맨 처음에는 이제 무자막으로 제가 들려드리잖아요. Excuse me 이거를 그나마 알고 있는 표현이라서 들렸을 텐데 ex가 잘 안 들리고 그냥 excuse me for a minute, excuse가 되게 잘 들렸을 거예요. 왜 그럴까요? 원어민들이 절대로 excuse me라고 하지 않거든요. 이게 ex가 일음절, 그 다음에 cuse가 이음절이에요. 이거는 일음절 단어는 아니고 이음절 단어인데 강세가 음절 중 보통 한 군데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여기는 cuse에 이제 들어가 있고 u의 강세가 있어요. cuse, cuse. 그리고 앞에 있는 x는 강세가 없기 때문에 x, x 정말 약해져요. 거의 그냥 s, x 이렇게 바람 소리만 나고 excuse me for a minute 이런 식으로 들리는 거죠. 이런 현상이 영어에는 많이 있어요. 그리고 뒤에 조금 더 볼 건데 이제 아나가 언니랑 이렇게 항상 잘 지내고 싶다라고 했는데 이제 이 언니 엘사가 안 된다고 해서 삐져가지고 갔어요. 그러다가 이제 본인의 속상한 마음을 달래줄 왕자님을 만나게 되거든요. 그때 보면은
Glad I caught you.
Glad I caught you. 여러분, 이거는 유추가 되셨어요? 지금 스펠링 보면은 caught 이렇게 발음하지 않을 것 같죠? 왜냐면 cut이라고 하면은 자르다, 그 cut. 걔는 딱 봐도 일음절이잖아요. 그런데 이 단어도 일음절이에요. 영어는 스펠링이 길어도 일음절인 경우가 많이 있고 그렇다 보니까 우리 귀에 굉장히 빠르게 들릴 수가 있어요. 이게 에이유는 그냥 어처럼 발음을 하고 지에이치는 묵음이라 넘어가고 T로 가야 돼요. 그래서 caught, caught. 이거는 catch, 잡다의 과거형이에요. Glad, 기쁘다. I caught you. 내가 너 잡아서 너무 기쁘다. 이거 좀 관용적인 표현인데요. 때마침 만나서 다행이네요. 이런 뜻이에요. 내가 너를 딱 붙잡은 게 결국 딱 만난 거잖아요. 아, 만나서 너무 다행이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얘가 Hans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Hans.
한스 왕자라고 해서 이것도 한스라고 한국어로는 이음절이지만 Hans 하고 이거는 일음절밖에 안 돼요. 왜냐하면 H도 바람 빼고 S도 S 바람 빼기 때문에 뭔가 모음이 들어가지 않아요. 그리고 A에만 강세를 주면서 Hans 이렇게 해야지 한스 이런 뭐 스 다음에 으를 넣어서 스 이런 식으로 하지 않고 Hans 앞에도 뒤에도 s 이렇게 바람 빼는 소리가 영어에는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도 여러분 신경 쓰면서 이 의미도 생각하면서 카피 또 세 번 해볼게요.
Excuse me for a minute.
Glad I caught you.
Hans. Excuse me for a minute.
Glad I caught you.
Hans. Excuse me for a minute.
Glad I caught you.
Hans.
그 다음 문장도 잘 들어보세요.
Your physique helps, I'm sure, too. Your physique helps, I'm sure, too. Your physique helps, I'm sure, too.
여긴 좀 생소한 단어가 있었는데요. 한번 들어볼게요.
Your physique helps, I'm sure, too.
Your physique helps, I'm sure too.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일단 your 이거 자체가 일음절이에요. Your 이런 식으로 이음절로 발음을 절대 원어민들이 하지 않기 때문에 빠른 문장에서는 그냥 your 이렇게 들릴 수도 있어요. Your, your, your physique. Your physique 아니고 your physique. 그래서 이 일음절을 여러분들이 지키려면 박수를 한번 치면 돼요. 박수 한번 치는 그 순간에 끝나야 돼요. Your 이라고 하면은 박수 두 번 쳐야 되잖아요. 한 번에 your, your, your physique, your physique 이런 식으로 your를 한 번에 발음을 하는 거고, 그리고 physique 이거는 체격이란 뜻인데요. 이게 이음절이에요. 뭔가 physique 이렇게 삼음절로 읽어야 될 것 같은데 먼저 피에이치와이까지 phi 여기까지 일음절이고 피에이치는 F로 발음해주세요. 그래서 phi가 일음절, 두 번째도 일음절이에요. zik, Zik, I에 강세 주면서 뒤에 있는 U, E는 신경 안 써도 돼요. Physique, 마지막에는 그냥 이렇게 이제 Q로 끝나는 거죠. Physique, your physique. 그래서 이게 삼음절로 끝나야 돼요. Your physique helps, helps도 일음절이고 그리고 또 I'm sure to 얘네도 다 일음절이에요. 그래서 모든 문장이 칠음절로 끝나야 돼요. Physique 이것만 이음절이고 나머지는 다 일음절인 거죠. Your physique helps, I'm sure too 이렇게 끝나야 돼요. 우리 한번 같이 해보고 문장 카피 해볼게요. Your physique helps, I'm sure too. 이거는 아까 이렇게 잡아줬잖아요. 그래서 아, 체격이 되게 도움이 됐다. 아까 나 쓰러질 것 같은데 잡아준 거. 그리고 약간 서로 호감이 있어서 몸 좋다 이렇게 칭찬하는 그런 말투, 그 말이기도 하고, 아, 나는 확신해요. 당신의 체격이 되게 도움이 된다는 거. 그러니까 몸도 좋으시고 아까도 고마웠어요. 이런 뜻이에요. 의미까지 생각하면서 카피해보세요.
Your physique helps, I'm sure, too. Your physique helps, I'm sure, too. Your physique helps, I'm sure, too.
What's this?
I was born with it, although I dreamt I was kissed by a troll.
What's this?
I was born with it, although I dreamt I was kissed by a troll.
What's this?
I was born with it, although I dreamt I was kissed by a troll.
이것도 좀 슈리릭 슈리릭 지나가는 느낌이 있죠. 다 일음절이었고 딱 하나만 이음절이었거든요. 한번 들어볼게요.
What's this?
이건 어렵지 않았죠? What's this? 그 다음
I was born with it.
I was born with it. 다 일음절이에요. 진짜 중요한 게 with 이게 일음절이에요. With it이 아닌 거죠. 그래서 이게 문장 내에서 들어갔을 때 굉장히 빠르게 지나가고 안 들린다고 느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함께라는 뜻의 이 단어가 with가 아니라 with, 일음절인 걸 알아야 돼요. With 이렇게 th는 혀를 윗니아래 대면서 끝내줘야 돼요. 그때도 을을 넣으면 음절 늘어나요. With. 그리고 바로 it로 연음시키는 거예요. With it, with it. 마치 wi 발음하고 thit 이렇게 발음하듯이 with it. 그래야지 딱딱 이음절로 끝나요. 이거를 with it 하면은 삼음절이잖아요. With it. 그래서 연음돼서 I was born with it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 또 들어볼게요.
Although I dreamt I was kissed by a troll.
Although I dreamt I was kissed by a troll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although 이거는 이음절이긴 해요. al까지 일음절, all 그 다음에 though 이게 이음절이고 kissed 그리고 이런 ed 붙은 것도 다 일음절이에요. 이게 뭔가 kissed 이렇게 발음해줘야 될 것 같은데 kissed 뭐 이 정도로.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kissed, kissed 이렇게 발음을 해요. e가 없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단어 뒤쪽에 있는 e들은 음절을 늘리지 않아요. s랑 d만 하는 거예요. Kissed 이게 s 발음한 거고 모음은 없이 한 거고요. 그 다음에 드라고 하는 거. 드 이렇게 한국어 으 넣지 않고 st 이게 자음이에요. 그래서 영어는 자음만 이렇게 발음하는 게 가능하거든요. Kissed. 그 다음에 by a troll. Troll 이것도 트롤이라고 이음절 쓰지만 troll 일음절이에요. 맨 앞에 있는 t는 t 바람을 빼야 돼요. 바람 빼는 것들은 음절을 늘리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단어 발음도 잘 하려면 t보다 이제 뒤에 R O L L 얘네만 발음을 해보는 거예요. 굴러가다 roll, roll 그 앞에 t를 살짝만 붙여요. Troll, troll 그러면 살짝 치읓 같은 소리도 나는데 트롤, 추롤 이거는 아니고 일음절로 한 번에 troll, troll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 일음절이에요. Although만 빼고 What's this? I was born with it. Although I dreamt I was kissed by a troll. 아, 그리고 dreamt 이거 빠뜨렸네요. 이것도 일음절이에요. 그래서 dream이라고 하면은 꿈 꾸다잖아요. 그런데 뒤에 이렇게 t가 붙여서 dreamt 마지막에 t 바람만 빼면 되고 dreamt 이렇게 되면 t 이렇게 으 넣으면 안 되겠죠? dreamt. 그래서 이거는 이게 뭐예요? 하고 여기 아나 머리 여기 좀 군데군데 하얗잖아요. 몇 가닥. 이거 뭐냐고 물어봤더니 아, 제가 태어날 때부터 있었어요. 이걸 영어로 I was born with it 이라고 해요. 이것과 함께 태어났어요. Although 비록 I dreamt, 제가 꿈을 꿨어요. 과거형이에요. Dream의 과거형. I dreamt I was kissed by a troll. 트롤에게 키스를 받는 꿈을 꾸긴 했지만요. 이렇게 말을 하고 있고 이것도 다 일음절로 although만 빼고 나머지 다 일음절로 그리고 의미도 생각하면서 카피해보세요.
What's this?
I was born with it, although I dreamt I was kissed by a troll.
What's this?
I was born with it, although I dreamt I was kissed by a troll.
What's this?
I was born with it, although I dreamt I was kissed by a troll.
I like it.
Yeah, the whole thing. <laughs> You got it.
I like it.
Yeah, the whole thing. <laughs> You got it.
I like it.
Yeah, the whole thing. <laughs> You got it.
이게 마지막 문장인데요. 들어보면
I like it.
I like it. Like 이게 일음절이라고 했죠. Like 삼음절 절대 아닐 거고 like 하고 이음절도 아니야. Like. I에 강세 준다고 생각하면서 해야지 일음절로 발음이 잘 돼요. 거기에다 힘을 실어주면서 like 이렇게 이제 마지막에 끝나는데 이런 문장들이 영어에 굉장히 많아요. I like it. 삼음절로 구성된 그런 이제 문장들인 거죠. I like it. 딱딱딱 삼음절로 I like it. 그 다음
Yeah, the whole thing. <laughs> You got it.
Yeah, the whole thing. You got it. You got it. 이것도 딱딱딱 삼음절로 구성된 한 문장이죠. You got it. 그래서 지금 뭔가 먹고 있는데 the whole thing, 그 모든 거를 다 이제 먹어라. 그리고 you got it. 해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그냥 get을 이용해서 어, get 그런 상황을 너가 생기게 했네, 해냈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고요. 마지막 문장은 듣기 어렵지 않았죠? 그런데 또 다 일음절이에요. I like it. Yeah, the whole thing. You got it. 그래서 일음절 우리 이 느낌 생각하면서 의미와 함께 마지막 카피 해보세요.
I like it.
Yeah, the whole thing. <laughs> You got it.
I like it.
Yeah, the whole thing. <laughs> You got it.
I like it.
Yeah, the whole thing. <laughs> You got it.
네, 이제 무자막으로도 잘 들리는지 들어보세요.
I wish it could be like this all the time. Me too. But it can't. Well, why not? I mean, if we...
It just can't.
Excuse me for a minute.
Glad I caught you.
Hans. Your physique helps, I'm sure, too.
Uh, What's this?
I, I was born with it. Although I dreamt I was kissed by a troll.
I like it.
Yeah, the whole thing. <laughs> You got it.
네, 오늘은 영어가 우리 귀에 빠른 이유에 대해서 배워보고 또 리스닝 훈련도 해봤는데요. 이 영어가 우리 귀에 잘 안 들리는 여러 요소들이 있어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한 번에 쭉 공부하고 귀를 쉽게 뚫을 수 있도록 리스닝 이백 강을 제가 제작했거든요. 직접 제가 원어민 선생님과 문장을 선별하면서 제작을 했기 때문에 리스닝 제대로 공부하고 귀 뚫고 싶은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여기 클릭하면 제 홈페이지로 바로 갈 수도 있어요. 우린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